하나님 눈길 머무신 곳 그곳에 내 눈 머물고 하나님 손길 닿으신 곳 그곳에 내 손 닿으리. 하나님 마음 두신 그곳 그곳에 내 맘 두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곳, 그곳에 내 삶 드리리. 나 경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닮게 하소서. 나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쫓게 하소서. 하나님 눈길 머무신 곳, 그곳에 내 눈 머물고 하나님 손길 닿으신 곳, 그곳에 내 손 닿으리. 하나님 마음 두신 그곳, 그곳에 내 맘도 두고 하나님 계획하신 그곳, 그곳에 내 삶 드리리. 나 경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닮게 하소서. 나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쫓게 하소서. 나 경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닮게 하소서. 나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쫓게 하소서. 나 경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닮게 하소서.
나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만 좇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쉽게 무시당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이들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동일하게 마음속에 품고 살기를 원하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겪었던 노예 생활을 기억하며 가난한 이웃을 잘 돌봐줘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신신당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하는 삶의 모습이었던 거죠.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부터 팔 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이 눈앞에서 어렵게 사는 모습을 보면 손을 펼쳐서 저들에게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나눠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받은 구원과 공급하시는 은혜를 생각해 보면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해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서 순종하는 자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더해 주시는데요. 가난한 자에게 베푼 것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갚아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우리가 가난한 사람에게 베푼 것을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빚진 것으로 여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장차 하나님이 그 빚을 갚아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빚을 갚으신다는 말씀은 물질적인 보상을 해주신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물질이 아닌 다른 방식의 보상을 해주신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결코 그것을 잊지 않고 갚아주실 것이라는 사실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오래전에 약속해 주셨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